오빠 까비. 아! <laughs> 응, 안 돼? 평! W 잘가. 아하, 지지요. 개고. 해물님, 해물님. 네? 넴? 시청자분이신가 보다. 저 10년 애청자예요. 아, 처음 같이 만나봐요. 아, 반갑습니다, 님아. 세상에 저 아이언인데 님 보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먼 곳에 사시는군요. 오다가 멀미 났네요. 피즈가 너무 잘해서 보니까 하하! 아하! 제 플레이가 주민등록증 급이긴 합니다. <laughs> 이것도 피즈 실력 때문에 들켰구나. 아이디를 보신 게 아니고. 아, 님아, 이것도 인연인데, 안녕히 가세요. 수고요. 아, 작별 인사는 해야죠. 들매요. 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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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심? No no no. 혹시 시간 되시면, 아, 이러면 갈 거잖아. 시간 되시면 셀위 듀오 한 판? 님 전문 서포터심? 맞긴 한데 저 아이언인데 괜찮으시겠어요? 아이언이라. 아! 고민 완료. 여기다 귀여운 앤니. 오케이. 아, 맞다. 저 확인할 게 하나 있는데 여자분이심? 저 여자분이면 듀오 못함. 저 근데 유부임. 예? 여자임? 아! 유부시구나. 옆에, 아! 남편분 허락 채팅으로 가능하심? 남편분 하이요. 원래 가렌인데 나갔음. 님한테 찍혀서. 아! 듀오 중이신데 남편분 밀어냈군요. 제가. 괜찮?
남편분 지금 기분 나쁘신 거 아니죠? 옆에서 구경 중. 아, 오키 오키. 약간 이벤트 같은 느낌? 저도 잠시만요. 이러니까 뭔가 이상한 짓 하는 것 같은데 저도 여친에게 허락 좀. 기다려 기다려. 이 매너야 매너. 아, EOS님이 남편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은채 hi.
아, 왜 이렇게 오늘 전화가 자주 해?
오빠 근데 아니 나 허락 맡을 게 있어가지고 오빠 게임하다가 그 듀오를 하게 됐거든?
어, 뭐, 응. 여자랑?
근데 아이디가 귀여운 앤니셔.
응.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뭐 여자분이시면 혹시 우리 은채가 기분 나쁠 수 있기 때문에 물어봐야겠다고 여쭤봤지.
누군데?
근데 여쭤봤어.
어, 어.
근데 여자분이시래. 근데 다행히 유부녀야.
유부녀?
어.
뭔가 더 이상한데?
왜 더 이상해? 무슨 생각을 하길래?
<laughs> 아니.
근데 다행인 게 뭐냐면 저분께서 남편분이 또 보고 계셔.
어.
지금 옆에 듀오 하시고 있어가지고 남편분께서 방송에 또 들어오셨어.
그래? 나 말 잘못했다.
EOS님께서.
아, 그래? 나 말 실수했다.
아, 남편분께서 또, <laughs> 우리 <laughs> 이것도 이상한데? 우리 와이프, 아씨, 뭐라고 되지? 아, 듀오 해도 됩니다.
뭐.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아, 아.
아, 듀오 한 판 해도 되겠지?
근데 남편분이랑 하면 되잖아.
어? 어? 뭐야?
왜?
쌉브레인. 잠깐만 한번 물어볼게. 님아, 혹시 남편분과 듀오 가능?
그래.
혹시 남편분과 듀오 가능? 아, 님께서
응.
혹시 지켜보실 수 있음? 지성. 저희 아무래도 이게, 아, 임자가 있다 보니, 아, 이게 체계가 복잡하네요. 오키. 구경해주삼. 아, 감사합니다, 님아. 오케이.
그럼 나도 오빠 하는 거 지켜본다.
아, 그건 안 되지.
왜 안 돼, 나는?
너 안 되지.
아, 나도 오빠가 무슨 말 하는지 봐야지, 다른.
오케이. 아, 남자랑 해, 남자랑. 저분 남편분이랑.
아, 남편.
아, 남편분이랑, 가렌님이랑.
아, 다행이네.
오케이. 계란 땡초 탕라면. 오케이. 라면씨 모시겠습니다. 라면씨.
아니, 근데 보니까 오빠 팬이셨어? 그분이?
10년 팬이시래.
아, 그러면 해도 되지.
어?
그러면 해도 되지. 나는 그냥 우연히 만난 분인 줄 알았지.
아, 그래? 많이 아쉬워하신다는데?
아, 그러면은 바로 해야지.
아, 그러면은, 아, 와이프분과 듀오 하겠습니다.
어.
아, 제 여친이 또 상당히 열려있기 때문에,
아니, 나는 그냥 랜덤으로 만난 건 줄 알았지.
아, 감사합니다. 잠깐 만나서 이렇게 직접 허락을 맡으니 더 안심되네요. 고맙습니다, 니마. 오케이.
네. 아, 마생.
빠생. 오케이. 그러면 다시.
김혜인님 슈퍼채팅.
오케이. 한번 멋지게. 캐리의 보조 니마. 오케이. 해물 버스 출발합니다. 뿌뿌.
갈리오야 가렌 상대 괜찮아? 근접이 3마리라 리븐 할 수밖에 없었다. 우리 원딜 이즈라 딜이 안 박힐 것 같아서. 뭔가 굉장히 디테일해요. 뭐야? 뭐 서포터 저렇게 생겼어? 와! 쉴드 반응 지렸고 쉴드 때문에 아프지가 않네. 아싸, 한 대 맞췄고 직공 한번 터뜨리고 살짝 Q는 피해주면서 좋아. 리신 피를 달게 해야 돼. 케이틀린은 도란검으로 어느 정도 흡혈할 수 있어도 리신은 뭐 W 한 다음에 미니언을 치는 구간이 많이 없으니까 좋습니다. 우리가 또 top에서 또 1kill을 땄나 보네. 개구. 리븐이 저 친구 채팅 칠 때부터 뭔가 한가닥 하는 거 같았어. 채팅이 젠틀한 것이. 안 아프다. 나이스. 루루님 나이스. 이걸 와? 오케이, 죽어라. 나이스! 오, 뭐야. 오, 개구. 아, 내가 우리가 잡은 줄 알았어. 리신 죽은 줄 알았어. 근데 녹턴이 뒤에서 오고 있습니다. 뜨든. 뜨든. 급할 필요 없어. 급한 건 쟤네야. 오케이, 마무리. 잘 가고. 어시 못 먹어도 돼. 저거 못 잡겠지? 오케이. 빨리 먹고 집에 갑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룰루님 부캐신가 보네. 이제님 플레이에서 오신 듯 넘나 잘하심. 아, 이런 세상에. 고맙습니다, 엔니씨. 확실히 근데 케이틀린이라서 좀 빡세긴 하다. 루시안 했으면 어떤 양상으로 돌아갔을라나? 우리가 좀 루시안 했으면은 라인전 압도할 수 있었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풀도 없고 E도 없어가지고 좀 조심해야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주는 게 낫겠는데요? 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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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 죽으세요! 죄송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최고의 서포터!
최고의 서포. 이거 오버워치였으면 그거 있잖아. 그 뜨는 거 그거 막 최고의 그 플레이어 그거에 뜨셨을 거야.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서포터는 저런 플레이에서 만족감을 느끼죠. 그게 참 서폿이야. 진짜 서폿이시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희생에서 이즈리얼 다행이야 이렇게 오히려 기쁨을 느끼신다니까. 저보다 누님 맞으시죠? <laughs> 내가 또 나보다 동생인데 어? 누님이라고 부르면 안 되니까 일단 제가 티어로 생각을, 제가 티어가 좀 더 높으니까 제가 동생이겠거니 했거든요. 누님 아니에요. 아 그래? 어쩐지 상한 판단이 빠르더라니. 어? 아리스킨이요? 아직 살 생각은 없습니다. 공 있나? 와 망했다. 가라! 죽여버려 리신 빡대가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까비. 한 끗 한 끗 차이.
더블 킬.
아 까비 한 끗 차이다. 늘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뭐하냐 이것들아. 아 리브님 따끔하게 한마디만 할게요. 캐리 좀요. 케일 탈주시켜서 더해줘. 오 희소식. 감사해요. 기운이 나네요. 산삼 먹은 듯이. 고맙습니다 니마. 니마 도망가세요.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잡았어! 개굿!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포! 평큐!
더블 킬.
기다려! 기다려! 아니! 안 되는 걸 어떡해! 기다려! 아! 아니 니마! 캐틀 터님! 평타가 공속 계산 안 하심? 님 그렇게 디테일하지 못한 분이었음? 아 캐틀 턴이야 공속이. 캐틀 턴이야. 플레에서 내려온 나는 이 플레에서 내려온 플레나리아인 나는 알 수 있어. 캐틀 턴이었다니까. 이거 안 된다니까. 내가 지는 타이밍이야. 캐틀 턴이어가지고. 근데 이게 그건 있어. 지금 저희가 이 듀오를 잘한 이유가 뭔 줄 아세요? 듀오를 잘한 이유가 우리가 지금 이거 이기고 있잖아, 우리 팀이. 우리가 듀오를 하면서 top이 비었잖아요? 원래 룰루님이 듀오를 하셨으면 top에 누가 있습니까?
남편분이겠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캐리하는 게 아니고 top에 캐리할 사람을 초빙한 거지. top에 우리가 자리 원래 TO가 있었는데 TO를 <laughs> 생기게 만들어서 결국에 <laughs> 리븐이라는 하드 캐리의 주역을 우리가 캐스팅한 거지. 스카우트한 거야. 이거 우리 듀오의 캐리야. 어? 봐봐. 아, Q 한 방만 더 맞히면 궁극기가 뜰 수도 있는데 다소 아쉽네. 저 혼자 있어, 저 친구. 한번 킬각 노려봅시다. E를 딱 쓰겠지? 나이스! 귀염둥이 한방 개고! 샤샤 하니까 리신 top 와 있는데 COC 소리가 나오냐? 룰루님? 우리가 발언권을 찾기 전까지는 유튜브 채팅으로 소통합시다. 우리가 갑자기 발언권을 잃은 것 같아요. 근데 조금씩 찾고 있어요. 방금 케이틀린 잡음으로써 조금씩 찾고 있어. 우리의 권리를 잘하고 있습니다. 아, 파티 채팅! 맞네! 오! 이걸로 하면 됩니다. 파티 채팅. 맞네. 우리가 지금 듀오하고 파티 채팅하면 되는구나. 가자. 풀 썼다. 좋아. 궁 쓰겠지? 당연히. 그렇지. 빠지고. 와! 리신 개빡고수야. 와, 리신 이거 풀 쓰고 막 이거 하는 거 봐. 이거 뒤로 돌아가고 궁극기 피하려고. 와, 리신 포지션 뭐야 이거. 계속 몸빵 해주고. 아, 룰루가 한다. 아, 룰루 탓한 거 아닙니다. 룰루님 오해하지 마세요. 리신이 이 여간 내기가 아니야 진짜. 아까부터 내가 보는데 리신 이게 여간 내기가 아니라 진짜 잘해. 뭐 부캐야 뭐야? 각 보는 게 제 정글 리신을 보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저도 예전에 서포트 리신 할 때 저런 각을 보면서 원딜의 기쁨이었거든요. 근데 우리 top이 지금 3차 타워를 밀어내기 일보 직전입니다. 개굿이에요. 아, no no. 욕 1도 없음. 용기 내셔도 됨.
잡았고 잡았고 나이스. 아, 됐다. 오호, 드디어 눈에 가시 같은 적 bottom 두 명을 잡아냈구만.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븐이 너무 잘 버텨주고 있다. 케일 아래쪽에서 해볼만해. 할만해. 가! 케일 아래 있잖아. 하나 마무리하고. 타워 없어서 할만하긴 한데. 마무리 됐어. 개고. 공격적인 풀 좋았다. 다르막 마무리 개고! 좋아! 내가 몸빵할게. 들어와. 좋아, 가자. 나이스. <laughs> 케이틀린 또 틀린 선택을 하는군. 역시 케이틀린. <laughs> 이런 세상에 개그. 어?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그. 순간 놀랬네. 진태 양란에 빠진 걸 순간 놀랬는데. 룰루님, 우리 한번 케이틀린 잡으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이틀린도 좀 지금 저희가 한번 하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억제기는 내주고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1대1 할게요. 오지 마세요. 1대1 할게요. 1대1 할게요. 괜찮아요. 대박!
되었습니다. 미쳐
지성, 이게 죽다니. 괜찮. 제가 치기 어렸었음. 와, 아니 피할 거 다 피했는데 <laughs> 왜 진 거야? 마지막에 Q 명중률이 별로였나? Bottom 둘이서 캐틀 하나 못 막냐? 아, 제가 먼저 비전으로 가서 룰루님보다 빠르게 가서 1대1로 비겼음. 아, 제가 먼저 비전으로 빠르게 갔음. 이분 새끼 쳐죽고 바로 남탓질이네. 개자식 그지 같은 놈 죽어버려. 그지 같은 급식증. 아, 면다일씨 그러지 마세요.
하하! 왜 그러십니까, 다일씨, 다일씨. 그랬으면 다 잃을 거예요. 예, 방송 재밌게 봐주시면 저는 그걸로 족합니다, 다일씨. 그러지 마세요, 절대. 저는 여러분들께서 긍정적인 채팅으로 또 우리가 롤하다 보면 서로 못된 말 할 수 있지만 우리 방송에서만큼은 또 저도 또 긍정적으로 게임하고 여러분도 긍정적으로 방송 보시고 저는 그런 의미에서 방송을 하는 겁니다. 와서 시야 잡으라고 임마. 뭐해. 핑을 언제 찍는데. 알겠다 임마. 미안하다 임마. 다음 템은 쇼진 가는 게 좋을라나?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우리가 머리를 모아서 한번 가보죠. 일단 풀뱀. 잡을 수 있겠어? 나이스. 오케이, 그거 잡았고. 잡았고. 이러면 나이스. 끝났다. 몸빵하자. 우리 조그만 이들 많아. 끝내자. 오케이. GG. 아, 우리 룰루님 드려야지. 어? 아, 즐거웠습니다. 리브님 캐리 감사, 잔소리 감사. 오케이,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오케이. 아, 애니씨 수고하셨어요. 지렸습니다. 저희 커플도 나중에 애니씨 부부처럼 재밌게 롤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앞으로도 즐겜 하십시오. 아, 내가 진 이 분은, 아, 리브님은 말만 예쁘게 하시면 여친 금방 생김. 일단 실력이 좋음. 썸녀 생기면 PC방 데이트에서 옆자리에 앉히고 리븐 보여주셈. 리븐 보여주면 매력 어필, 채팅 오늘같이 보여주면 바로 바로 손절. 조절 잘해보삼. 멋졌음. 오케이. 아, 애니씨, 예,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또 우리 bottom의 추억은 제가 해물파전TV라는 앨범에 영원히, 예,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심할 때, 예, 앨범 열어보고 싶으실 때, 그때 그 모습 궁금하실 때 언제든지 오셔서 관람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